여러분들 배달의 민족,
음.
네.
어, 이 배달의 민족의 그 수수료 문제 갖고 경기도지사 이재명 지사랑 아주 세게 붙었더라고요.
예.
근데 사실 코로나 정국에서 제일 호황을 본 데가 배달업체 아니겠어요?
그렇죠.
나다니지 않고 모임도 안 하니까 그건 집에서 받아먹는다.
예.
그게 굉장히 여기가 활성화됐는데 이 내용이 뭡니까? 이 싸움의 내용이.
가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원래 울트라콜이라고 해가지고 어, 일종의 정액제 개념입니다. 한 달에 팔만 팔천 원씩.
음.
그래서 자기가 세 개를 이렇게 입점할 수도 있고 뭐 열 개를 입점할 수도 있고요. 그럼 만약에 열 개를 입점했으면 팔십팔만 원만 내면 되는 거잖아요. 한 달에.
여기서 수수료는 에, 가입한 업소주들이 내는 거죠?
예. 정액제니까. 예.
점주들이.
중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이 내는 거고, 배달의 민족은 어, 매출이 건수가, 그 주문 건수가 몇 건인가 상관없이, 예를 들면 김갑순의 가게가 열 개를 입점을 했다.
예, 예, 예.
그럼 팔십팔만 원만 받으면 되는 건데, 앞으로 김갑순의 가게는 건수당 수수료를 내라.
네. 음. 음.
어, 오 점 팔 퍼센트. 근데 이게 부, 부가세가 빠져있는 건 실제 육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
네.
육 점 삼팔 퍼센트나 내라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그것이 백만 원이면 육 점 삼팔 퍼센트면 얼마죠? 백만 원이면 육만 삼천 원씩 내게 되는 거고, 천만 원이면 육십삼만 원이고, 그 이상으로 올라가면 어, 점점 이제 건수당 수수료를 내야 되니까 정액제로 한 네 개 정도에서 네 개면 사팔 삼십, 삼십사만 원, 삼십오만 원 내던 게 이게 그 건당 수수료를 내게 되니까 백만 원 안팎으로 급증해 버렸다. 이제 이 논란이 생긴 거죠.
삼십팔만 원, 한 사십만 원 내던 게 수수료 제도 개편 때문에 백만 원으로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그 금액은 다들 이제 배달 건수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어, 그래서 배민에서도 일부는 이득이 된다라는 의견도 냈고 아마 그런 계층도
바뀌게 됐다.
근데, 근데 이게 상당히 심각한 것이 카드 수수료가 지금 삼 퍼센트란 말이에요.
있나 봐요. 어.
근데 이게 카드 수수료보다 월-, 껑충 뛰어넘는 그런 상황이 됐고,
그렇죠. 카드 수수료 최근에 일, 이 퍼센트로 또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거보다 훨씬 높아요.
근데 더군다나 이게 그 배달의 민족 같은 이런 배달앱이 뭐 특별하게 뭐 많은 일을 해서 그에 대한 대가를 받는 거라면 모르겠는데, 실제로 배달 앱은 그냥 중개만 해주는 것이고, 또 배달은 또 배달하는 또 우리 그 라이더라고 하잖아요.
그 문제도 있어요. 예.
그 친구들이 따로 있다고요.
예.
자, 그런데 그런 사람들 것까지도 모두 다 이 사람들이 다, 어, 그, 그, 일, 실제로 일을 하는 사람은 따로 있는데, 이것에 그냥 가만히 다 중개하는 것만으로 이렇게 오 점 몇 퍼센트, 육 점 몇 퍼센트를 가져간다는 것 자체는 사실상 이거는 거의 그 안 좋게 표현하면 착취에 가까운 것이다.
예.
이게 지금 배달의 민족 같은 이런 것이 지금 배달앱에서는 거의 독과점적인 지위인데, 그런 독과점적인 지위를 악용을 해서 중소상공인들의 피땀을 빠는 거다.
음.
저는 그렇게까지도 생각이 들어요.
이게 독일 계열 기업에서 배달의 민족을 인수하면서 생긴 결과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죠.
네.
예, 왜 그러냐면요. 딜리버리 히어로스가 만약에 배달의 민족을 이제 인수해가지고 백 퍼센트 가까운 독과점이 안 됐다면 요기요라고 배달통하고 배달의 민족이 서로 경쟁을 해야 되니까 이런 수수료가 더 올라가는 것을 함부로 하기 어렵죠.
함부로 못 하겠죠. 예.
근데 지금 다 한 회사니까 조금 더 쉽게, 그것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걱정이 많은 상황에서 전격적으로, 물론 예고는 작년 타긴 했습니다만 그런 걸 독점이니까 함부로 어차피 우리 말고 너희들 쓸 데도 없잖아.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동통신 삼 사하고 똑같은 거죠.
네.
통신 재벌도 저희가 아무리 폭리나 담합이나 횡포를 지적을 해도 안 바뀌잖아요.
예.
요금 문재인 정부에서 일부 인하하긴 했지만. 그러니까 그게 선택지가 없기 때문인데 결국 배달의 민족 횡포도 그렇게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육 점 삼팔 퍼센트의 수수료는 사실은 배달의 민족이 가져가는 수수료고요. 그걸 하면, 어, 신용카드로 결제하고 그래서 외부로 결제하니까 삼, 사 퍼센트 수수료가 같이 나오는데, 제가 아주 쉽게 이제 예를 들면 치킨 한 마리를 팔면 이만 원이잖아요. 제가 샀을 때 그 치킨 점주께서 저희들한테 보내준 자료가 있어요. 영업이익이 한 마리 팔면 사천 원이 겨우 남는데
그, 그 정도, 그 정도
네.
배달의 민족하고 그 개발 수-, 그 결제 수수료에서 이천 원 가까이가 나가더라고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사천 원 수익 중에 반이 나가요?
예, 그러니까 이 점주님 입장에서는 안 그래도 임대료도 내야 되죠.
어, 크긴, 크긴 크다.
우리가 최저임금 인상을 호소하긴 했지만 그래도 최저임금 올라서 부담인 것도 분명히 있잖아요. 물론 이제 라이더를 배달 라이더에게 맡기면 음. 그거 이제 최저임금은 아니고 거기에 대한 대행료만 내긴 하면 되지만 물론 거기도 올랐어요. 그러니까 사천 원 벌어가지고 아이고 이제 사천 원 벌었네 했는데 절반이 빠져나가면 얼마 허탈하겠습니까?
음, 음.
저는 이번에 배달의 민족은 수수료 개편도 문제지만 근본적으로 수수료가 너무 비싸다는 것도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논의를 하는 이유가 꼭 코로나 정국 때문이라기보다 코로나 정국 때문에 배달의 민족 같은 배달업체들이 이제 떠니까 한 사례를 든 거고, 근데 제가 좀 다른 견해를 좀 얘기하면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명을 해주세요.
예. 예. 예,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뭐냐면 사실은 우리나라는 참 작은 시장인 거에 비해 인적 자원은 뛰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갈 길은 정말 해외 개발이라고 생각 들어요.
음.
전 세계로 전 세계로 한국인들이 나가서 기업도 하고 또 장사도 하고 뭐 사업하는 그, 그것만이 우리가 인류 초강국으로 사는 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기 위한 첩경은 뭐냐면 국내 외국 자본이 많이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한국에 와서 사업을 해도 너무 잘 돼서 독일 회사도 오고 미국 회사도 오고 일본 회사도 오고 그런 공간이 돼야만 우리가 그만큼 나갈 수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독일계 회사에서 배달의 민족을 이제 인수를 해서 사업을 하는데 남는 게 없네. 이 제도상 우리는 기업할 의미가 없네. 철수하겠네. 이러면 이것도 우리로선 좋은 게 아니잖아요.
예.
여기서 어떻게 절충점을 찾아야 되나요?
그래, 음.
그러니까 이게 저는 그게 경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 지금 독과점, 지금처럼 독과점 상태가 되면은 이거는 어느 나라라도 와서 어떤 자본이라도 올 겁니다. 근데 자본에 건강하게 발전하려면은 경쟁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경쟁자가 없는 상태예요.
네.
이런 상태라면은 거의 유일한 방법은 경쟁자를 만들어주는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근데 경쟁자를 어떻게 만들어줄 겁니까? 결국엔 지금으로서는 지자체라든지 공공기관에서 배달앱 같은 경우를 만드는 수밖에 없다고 봐요. 특히 이제 지금은 뭐 지자체가 만든다고 그래서 논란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중소상공인들끼리 연합을 해서 배달, 배달앱을 개발한다든지 그래서 경쟁 관계를 만들어준다면은 그렇게 해서 이렇게 통제가 된다면은 그것이 저로서는 이렇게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이번 배민 사태의 핵심은 결국은 어, 그게 독일 기업이라기보다 그게 어디가 됐건 경쟁을 줄이는 독, 독과점화 때문에 빚어진 일이다 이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거기에 대응하려는 게 이제 경기지사 이재명 지사의 안인데 이것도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laughs>
이제 처음에는 이 지사가 그랬잖아요. 그, 그러니까 그 수수료를 낮춰라.
음.
근데 이거는 국가 고시로서 어느 정도는 관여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재명 지사 한 발 더 나간 거예요. 아예 그러면 앱 개발해서 니네들이 이렇게 떼돈 벌어? 그러면 우리 경기도가 만들어 버릴 거야. 그래서 공공앱. 그러니까 정부가 시장 사업에 직접 개입을 해서 음.
<laughs>
하는 거죠. 그게 아주 작은 부분이라면 뭐 국, 정부 역할이 될 수는 있는데 공공기관 역할이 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국가기관이나 지자체가 시장에 개입해 들어오면 이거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여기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시장의 모든 걸 저 원칙적으로 맡겨놓잖아요.
네네.
다만 백 퍼센트 독과점이 발생했을 때 일종의 경쟁, 시장에 경쟁자가 없었을 때 그 피해자는 결국 우리 국민들이나 거기 이해관계인들이니까 정부나 공공영이 제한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군산에서 배달의 명수가 이제 뜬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옛날 군산상고가 음. 구회 말 투아웃에 역전해서 역전의 명수였는데 그걸 배달의 명수로 제한적으로 이렇게 뛰어든 거죠. 근데 예를 들면 군산시가 그거 외에 시장의 플레이어로 직접 뛰어든 건 하나도 없거든요.
예.
앞으로 정부나 경기도도 사실 그거 외에는 그러니까 공기업을 운영하는 거 말고요. 우리 국민의 생활필수 서비스에는 뛰어드는 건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도 그런 생각은 똑같을 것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가 공공 앱을 만들 때니 그 양반 살아온 것 때문에 아, 좋은 일 하는구나 생각할 수 있는데 굉장히 이거 논쟁적인 얘기입니다.
예. 예, 논쟁이 있-, 저는 그래서 선생님의 의견이 재밌어요.
<laughs> 예.
좋아요.
예, 예, 예.
이렇게 우리가 토론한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이 얘기는 결국에 뭐냐면은 이것이 어느 쪽 말이 맞느냐는 이것을 해봐서 어느 정도의 성과가 어떻게 나오느냐, 그리고 성과를 어떻게 분배하느냐, 그 다음에 성과를 어떻게 이제 사회에 환원하느냐,
예.
음.
이 문제 사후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 생각이 들지, 지금 당장 이것을 배달앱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근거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여간 이재명 지사는 독특한 사람인 게 굉장히 실험적인 <laughs> 좀 놀라운 일을 뻥뻥뻥 했는데 어, 굉장히 기대감을 갖게 해요. 그래서 글쎄 도정 차원의, 그러니까 도지사 차원에서 배달 공공 앱을 개발한다. 그것도 현금이 오가는 사업 영역 아닙니까?
네.
이게 어떻게 귀결될지 지금으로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안진걸 소장 얘기처럼 선의를 갖고 해볼 수 있는 부분이다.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예. 예.
어, 오늘 대화 속에서도 느꼈지만 지금 한국은 여러 가지 예, 고통스러운 난제들이 있다 하더라도 아주 아주 넓은 큰 틀에서 보면 국운이 상승기이고 또 영국 비비씨 방송의 예, 보도 표현처럼 절정기에 있는 나라와도 같고 <laughs> 우리에게 예, 기다리고 있는 미래는 대단히 대단히 희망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야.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 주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